안녕하십니까, 미니마스터입니다. 뉴올리 이어서 비올리의 비올 D10 맞나요? 이거 11단 아닌가? 이거 하여간 비올 그 그란폰도입니다. 요거 뭐 지금 이미 그 곽시달 영상에서 대놓고 나온 거라 이게 꽤 이게 유명한 모델일 거예요, 이제는요. 지금 나온 지 얼마 안 돼서. 그리고 하루 만이 아니라 몇 시간 만에 완판된 제품이에요. 이 제품, 예, 그러니까 이 제품 얘기하기 전에 저는 이 제품에 대해서는 막 뭐라고 할까요? 그 칭찬만이 아닌 다른, 그러니까 되게 제 개인적인 것도 많이, 사견이 많이 들어간 얘기가 나올 거예요. 그리고 그 사견적인 게, 뭐라고 할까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사견적인 거, 개인적인 그 개념이에요. 그러니까 뭐 이 자전거가 좋다 나쁘다 정말 뭐 그런 부분보다 뭔가 아쉬운 부분, 내 마음에 안 드는 거 막 되게 개인적인 얘기라 그냥 아 그냥 그렇구나, 그냥 쟤는 저렇게 생각하구나, 이번 거는 그런 정도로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어떤 그러니까 기준이라는 게 어떤 기계적인 기준이나 막 그런 뭐 역학적인 거하고는 관련이 없는 내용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뭐 이 자전거를 뭐 나쁘다고 깐다던가 막 반대로 막 그런 게 아니라, 네, 그런 개인 잡설 정도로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결론적으로만 얘기하면은 이 자전거는 되게 좋은 자전거가 맞고, 그리고 일단 고마운 자전거예요. 근데 아이디어를 곽시달님이 이거를 했다는 걸로 알고 있고, 그거를 비올리에서 그 앞서서 뉴올리 그 영상에서 얘기했듯이 그 공돌이들 집단이에요. 그 비올리라는 회사는요. 예, 그 공돌이들 집단이라는 게 오히려 맹점인 회사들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기계적인 거에 대해서, 그러니까 성능적인 게 됐든 기능적인 거에 됐든 거기에 대해서는 그 어떤 회사보다도 완성도가 높을 수밖에 없는 회사예요. 거기서 실패하면은, 그쵸, 이 회사는 그러니까 일단 그 당사자들이 되게 거기에 대해서 자존심이 상해할 그런 속성을 가진 회사예요. 근데 이 비올리가, 그러니까 비올 시리즈, 그러니까 이 chromoly 프레임 가진 이 다, 그리고 아시듯이 트포랑은 다르게 그 브롬톤 방식이죠. 그러니까 트포랑은 다르게 다운식 방식이에요. 다운, 그러니까 접이식 방식 그 양식의 프레임입니다. 그것이 재질이 chromoly로 된 Chromoly 406, 451 그 20인치 규격으로 나온, 그러니까 한마디로 얘기하면 다운의 보드워크죠. 보드워크 양식의 그 하여간 뿌리, 그걸 뿌리로 두고 있는 그런 제품입니다. 이거 말을 왜 이렇게 제가 어렵게 하냐. 왜냐면 브롬톤은 옛날부터 뭐 짜비네 뭐니 그런 말 많이 있죠. 브롬톤으로부터 나온 제품들은 그래요. 제가 그래서 이건 다른 얘기지만 브롬톤에 대해서 되게 부정적인 게 그런 부분에 있어요. 그게 그 회사가 하고 그걸 이용하는 그 브롬충들에 의한 행각이기 때문에 그래요. 왜 이 얘기를 하냐면요, 갑자기 뜬금없이 다운은 다운 유저가 아니면 다운이라는 회사가 짭이라는 그런 거를 단 한 번도 그런 선동이나 그런 걸 한 적이 없어요. 그런 일종의 이걸 정치질이라고 할 수 없는데 그런 정치질에 가까운 그런 행각을 한 적이 없다는 얘기예요. 이건 엄청난 차이가 있습니다. 제가 그래서 예전부터 브롬톤 자전거가 아닌 브롬톤 사와 브롬충에 대해서 계속 악적인 얘기를 하는 이유가 거기에 있어요. 인간으로서의 질이 떨어지는 그런 특성이 있다는 얘기예요, 진짜로요. 그렇기 때문에 이게 티티카카가 됐든 비올리의 지금 이런 비올 시리즈가 됐든 뭐가 있죠? 또 다운 때문에 만들어진 회사가 엄청 많거든요. 지금 제가 갑자기 생각이 안 나서 그러지만 크리우스가 됐든 막 되게 많잖아요. 지금 메디슨 바이크도 그런 다운류의 그 접이식 자전거가 대부분이었고, 그런 회사가 나와도 절대 뭐 짭이나 뭐 이런 얘기 단 한 번도 들어보신 적 없을 거예요. 왜냐면 오히려 짭이니 뭐 그거를 폄하하는 그런 정책을 하는 게 아니라 다운은 엄밀히 다운이 특허가 제가 지금 기억이 정확하게 안 나는데 못해도 최소 94%의 접이식 자전거 특허를 갖고 있는 게 다운이거든요. 다운은 그거를 공짜로 뿌렸어요. 이거 유명한 사건이죠. 그러니까 이것이 어떤 목적이가 됐든 저는 그거를 그냥 이쪽 분야에 그냥 헌신으로 저는 보고 있거든요. 근데 일단 이거는 부정할 수가 없는 사실이에요. 마케팅을 목적으로도 일부러 했다라는 얘기도 있어요. 근데 그것도 내용이 일리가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들어가면은요. 근데 어쨌든 거두절미하고 다운이 접이식 자전거의 아버지라는 그런 말을 듣는 이유가 그런 행동과 그리고 다운사의 그 철학이 있어요. 그거는 회사 그 본관만 들어가서 나오는 그 문구가 증명을 하는 거지만, 하여간 그런 것이 일맥상통하는 그런 훌륭한 그 회사의 방향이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제가 다운을 절대 안 까는 이유가 거기에 있어요. 실제로도 뭐 아쉬움도 없고요. 그렇게 커다란. 어쨌든 그래서 짭이라는 말이 없는데, 이게 굳이 얘기하자면 본뿌리가 다운의 보드워크죠. 보드워크 양식의 어쨌든 자전거이고, 그것을 고급화한 게 이 지금 비올리의, 근데 이게 한 몇 달인가요? 한 몇 달 전부터 나왔죠. 원래 비올리도 트폴 위주로 그렇게 해서 나왔던 회사인데 트폴로 시작했죠. DDGK도 그렇고 지금 트폴 대표적인 두 회사가 그 한국에서 그죠, 그 자전거를 출시하고 있는 트폴 회사입니다. 근데 다온식 메디슨 바이크 외에는 메디슨하고 뭐 위미 뭐 이런 이름 정도밖에 없잖아요. 그 다온식 그의 자전거인데 그것이 적어도 중고파되고 심하게 고급화하는 회사로 따지면요. 티티카카는 아쉽지만 여기에 들어가기는 어려워요, 좀. 그래서 그건 제외하고, 하여간 비올리사의 비올 시리즈가 비올 D10부터 해서 시리즈가 나오면서 애초에 중국 무로 나왔다가 지금 그란폰도라는 일종의 고급 라인인, 가격부터가 고가죠. 고가 측정이 돼 있는데 고가다 보니까 아까 앞서 제가 서두가 길었던 그런 맹점이 생겨요. 왜냐면 그냥 제가 왜 그렇게 길게 얘기를 했냐면, 일단은 이 아까 앞서 말했듯이 결론적으로 결론부터 내렸던 게 이 자전거가 나온 거 자체가 제가 고맙다는 얘기, 고마운 거라고, 자전거 애호가로서는 고맙다는 얘기를 했잖아요. 왜냐면 이런 게 없어요. 이런 게 없었다고요. 없는 걸 내주는 거란 말이에요. 이런 게 더 많아서 차라리 이게 그냥 막 워낙 많기 때문에 그 뭐라 할까요? 그런 가치적인 부분이 뭐 이거를 까도 전혀 상관이 없는 그런 상황이 되면 차라리 전 좋겠어요. 그렇게 많은 회사가 있고 많은 자전거들이 나오면 되는데 그게 아니니까 고마운 거예요. 이런 위치에 있는 자전거가 없다는 얘기예요, 지금요, 한국에. 그래서 이 자전거에 대해서 제 불만점, 개인적인, 더군다나 개인적인 불만점을 토로하는 것이 이 자전거의 뭐 단점을 얘기하는 것처럼 될까봐 그래서 서두에 제가 그렇게 말을 많이 깔았던 거거든요. 왜냐면 단점이 아니라 그냥 아쉬움인 건데, 왜냐면 고급화하기 때문에 지금 chromoly 프레임의 느낌이 진짜 좋습니다. 이 자전거 참 지금 얘가 딴 데로 지금 제가 또 가지치기인데 이 자전거는 한 번씩 타보세요. 지금 이쁘고 뭐 흔히 지금 자전거 이쁘다 뭐 그런 얘기 많이 나오고 하는데, 비올 이 지금 그란폰도 시리즈 곽시달 아이디어로 나온 이 비올 그란폰도 시리즈 말고도 원래 이거 이전에 나왔던 그 비올 D10도 그렇고 제가 타보고 놀랐던 게, 이게 다운 보드워크 옛날에 뭐 그 워낙 그러니까 접이식 자전거를 오래 타왔던 분들은 다운 자전거에 대해서 익숙하거든요. 저 같은 경우에 턴 제가 소장하고 있었던 것들도 다 있었고, 다운, 턴, 그리고 그 후에도 뭐 브롬톤뿐만 아니라 막 그 튜닝 때문에도 튜닝을 해주고 하다 보니까 이런저런 자전거를 다 타봤단 말이에요. 그러다 보면은 타기 전에 항상 예상을 한단 말이에요. 예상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그리고 그만큼 알고 있죠. 경험을 하고 있고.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막 깜짝깜짝 놀래키는 자전거들이 있는데, 그게 되게 제가 생각나는 게 뭐 한 두 개밖에 없어요. 그 정도로 드물어요. 그게 뭐냐면 또 하나가 턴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뭔 말인지 타보시는 분들은 알 거예요. 턴은 그냥 뭐 20인치 알루미늄 뭐 접이식 그 다운식 접이식 자전거니까 뭐 이 정도겠지라고 탔다가는 깜짝 놀라요. 전혀 자기가 상상한 거하고는 전혀 다른 막 그 승차감을 느끼거든요. 이 승차감이란 말이 그냥 느낌이에요. 나가기도 엄청나게 잘 나가는데 단단하게도 무지하게 이게 알루미늄인가? 최근에도 그 말이 또 나왔거든요. 도대체 이게 알루미늄 자전거 맞냐고 그런 말이 나올 정도로 최근에도 저희 대전 미별동에서도 최근에 그걸 구매하신 분이 그 얘기를 했어요. 그 정도로 좋아요, 솔직히요. 전 턴 가격 자꾸 올려가지고 지금 꼴보기 싫어가지고 좋은 얘기 해주고 싶진 않아요. <laughs> 원래 제가 욕하던 그 회사가 아니거든요. 근데 가격 자꾸 고급화 정책을 하니까 그렇다고 해도 거기에 합당한 솔직히 그 부속이나 그런 게 들어가기 때문에 예, 그 뭐 브롬톤하고는 얘기가 좀 다릅니다. 그게 그렇다고 하더라도 그 부정성이라는 게. 근데 어쨌든 정말 훌륭하다. 근데 그거 외에 단 두 개라고 했잖아요. 턴 말고 이 비올 D10 이거 말고 그 비올 D10 처음 나왔던 모델이 있어요. 제가 그걸 타고서 처음 탔을 때 깜짝 놀랐어요. 그게 두 번째예요. 제가 지금까지 자전거 오랫동안 타면서 제가 놀랐던 자전거 제가 기억나는 게 두 개밖에 없어요. 저는 브롬톤 T라인이나 P라인 탔을 때도 그렇게까지 놀라진 않았어요. 그냥 P라인 타고 T라인 좋긴 되게 좋습니다, 진짜. 그러니까 저는 그냥 완전 로드 느낌이네요. 그냥 이런 평이었거든요. 근데 가격이 그만큼 세고 거기에 들어간 부품들을 생각하면은 예상이 가능한 부분이었거든요. 그러니까 그것도 그렇게 놀라지 않았는데 턴 탔을 때하고 그리고 비올 D10 이 그란폰도 고급 모델 말고 그냥 비올 D10 진짜 비올 기본 모델 있잖아요. 초기 나왔던 거. 그거 탔을 때 깜짝 놀랐어요. 아, chromoly 다운식 그거니까 boardwalk 그 당연히 그런 정도로 생각을 했는데 미묘하게 달라요. 뭔가 달라요. 엄청 단단하고 진짜 잘 나가고. 근데 대부분은 저는 근데 나가는 게 잘 나가는 거에 대해서 충격받았거든요. 근데 대부분은 다 비올 똑같이 탄 사람들도 승차감 쪽을 얘기하는데 그게 chromoly 프레임이다 보니까 원래 다운 boardwalk가 그렇듯이 그래서 승차감 좋다는 얘기를 많이 하시더라고요. 아니 근데 저는 승차감은 당연히 좋은 거고 그건 예상했던 부분이란 말이에요. 근데 그게 아니라 너무 잘 나가요. 이상하게 잘 나가요. 이렇게까지 잘 나갈 게 아닌데. 근데 그게 제가 예상했던 것보다 너무 그게 막 괴리가 느껴질 정도로 차이가 큰 경우에 제가 얘기하는 그 두 가지 사건밖에 없다는 이유가 약간씩은 차이는 있을 수 있는데 대부분 예상 그 범주거든요. 근데 그게 하나가 턴이었고 하나가 어쨌든 예, 비올 시리즈입니다. 이 비올리사에. 근데 그 비올 D10의 고급 모델이 이 그란폰도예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다 부품들이 고급 사양으로 들어갔고, 제일 큰 특징이 전체적으로 고급화돼서 나왔지만 카본휠이 들어갔다는 거예요. 카본휠이 미니벨로는 그 하이 림 개인적으로 정말 안 좋아합니다. 안 이뻐요. 이거 두꺼워지면 뭉툭하고 되게 둔해 보이고 그 자태가, 이런 자태가 안 나와요. 안 이쁩니다. 저는 이건 제 개인 취향이기도 하죠. 그래서 미니벨로는 그래서 어느 정도 이게 로우 림 낮은 얄쌍한 낮은 림이어야 된다는 입장인데 진짜 이쁩니다. 잘 된 휠이라고 생각해요. 잘 들어갔어요. 이게 비올 그란폰도의 제일 핵심 부품이라고 볼 수 있는 부분인데, 그거 외에 핸들 포스트, 다운식 자전거들은 요 핸들 포스트 부분이 중요한데 보면 단조 형식이죠. 용접 그 흔적 자체가 없어요. 단조 형식이고 지금 요게 그리고 원터치 형식이죠. 뭐 이 부분은 대부분 비슷한데, 다운이 이게 이거 자체가 원래 이게 레버이면서 동시에 이게 안전장치거든요. 근데 다운 같은 경우 여기에 이중 다운 방식 그 제품들 보면 다운뿐만 아니라 다 여기에 이중으로 여기에 거는 게 있을 거예요. 근데 그게 되게 지저분해요. 특히 다운이 원조인데도 다운이 이 버튼 형식으로 돼가지고 스프링 달리는 아주 요거 딱딱딱딱 그 이중 그거 없앴으면 좋겠어요. 저는요, 개인적으로. 안전상으로는 되게 이중으로 해놔서 그렇긴 한데 이거 안 풀리거든요. 이거 안 풀립니다 진짜. 그래서 하여간 이런 부분도 그렇고, 네, 전체적으로 그리고 위아래 조정할 수 있는 거, 아니 뭐 그런 거 뭐 다 공통점이라 하여간 단조 형식이라는 거, 그런 부품들 다 경량화 부품을 썼지만, 근데 여기서부터 아쉬운 부분이 개인적으로 뒤에 구경을 겁나 키우고 여기를 싱글로 하기를 싱글로. 근데 애초부터 컨셉이 이거를 애초에 컨셉 아이디어를 작성한 그 유튜버 곽시달님이 하신 거라 이게 로드 같은 미니벨로라는 거기 때문에 이거 이런 그쵸, 거기에 대해서 이건 너무 당연한 거기 때문에 이런 얘기를 하는 게 애초에 무리수긴 해요. 이건 제가 분명히 할게요. 그래서 제 개인적인 그냥 일반적인 미니벨로를 기준으로 한, 그러니까 애초에 컨셉이 이런 거기 때문에 이걸 가지고 컨셉을 그렇게 해서 만든 걸 가지고 이걸 이렇다 저렇다 하는 거는 무리수가 있는 거죠. 애초에 제작진의 의도가 이런 건데 그걸 마음에 안 든다고 하는 거랑 똑같거든요, 제가. 그러니까 무리수가 있는 얘기입니다. 그냥 미니벨로, 일반적인 미니벨로 기준으로 얘기해요. 고급화 해도 저는 이거 앞드레일러 안 좋아합니다. 두 개씩 하지 말고 한 개로 하고 싱글 깔끔하잖아요. 깔끔하게 하고, MTB도 요즘 앞에 없애잖아요. 저는 로드도 이거 없애야 된다는 입장이거든요. 그 얘기를 한 지 오래됐고, 제 거 로드도 그렇게 튜닝 된 지 오래됐고요. 그리고 뒤를 차라리 키우면 되거든요. 뒤를 키우고, 그래서 그렇게 깔끔하게 하고, 고급화라서 솔직히 요 부분 카본으로 해주고 핸들을 요것도 카본으로 해줬으면 하는 그런 아쉬움이 있습니다. 근데 그렇게 하면은 단가가 올라가요. 이게 100% 저도 얘기를 하면서 아쉬움을 얘기해 놓고서 이해가 되는 게 단가가 올라가 버려요. 그렇게 하면요. 그러니까 지금 이게 원래 가격 얘기 별로 안 하는데, 원래 정가가 이게 한 190만 원대인가 그렇죠? 그거를 곽시달님 처음에 그 영상에서 그걸 하면서 그 초판 그 특가로 해가지고 한 150, 100 중반으로 하여간 150 몇인가 그렇죠? 156만 원이었나? 100 중반으로 해가지고 한 건데, 가격을 그러니까 막 200을 안 넘어가게 하려고 책정을 했었을 거예요, 아마 제가 생각하기엔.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그렇죠. 다 막 완전 막 입맛에 맞게 고급화 하기가 그런 부분이 있죠. 그리고 뭐 굳이 얘기 안 해도 다른 분들도 그 생각을 할 텐데, 이 부분은 곽시달님 영상 제가 봤는데 기억이 안 나는데 아마 대충 언급을 하신 부분이 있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왜 시마노 아니냐 그 얘기 할 거예요. 근데 가격 문제예요. 마이크로시프트 센토스 11단으로 돼 있는데 앞뒤로 전부 다요. 하고 변속기도 그렇고요. 근데 저 항상 그렇듯이 변속기는 엄청 예민한 분들 아니고는 그놈이 그놈입니다. 특히 그리고 마이크로시프트 지금 해당 모델이 큰 차이가 없어요. 예, 뭐 그래서 결국 가격 때문에 시마노를 못했던 그 뭐지? 그 회사 입장에서는 그런 부분이라고 봐야 되고 당연히. 근데 뭐 이름이나 뭐 들어갔는지 그런 거 많이 신경 쓰는 한국인들 입장에서는 많이 거슬릴 거예요. 근데 저 같은 사람들은 전혀 신경도 안 쓰겠지만서도 근데 전 개인적으로 마이크로 시프트를 싫어하는 건 아니지만, 근데 어쩔 수가 없었을 것 같아요. 저 지금 무슨 말을 하려고 했냐면, 여기에 그러니까 차라리 뭐 LTU나, 아이고 중국 거 자꾸 얘기하는 걸 얘기하고 싶지 않은데도 하여간 어쨌든 부품만 가지고 기계적인 것만 얘기하면 LTU나 저는 L2나 센서 같은 걸 차라리 좋아하거든요. 굳이 마이크로 시프트 아니더라도.
하여간 어쨌든 그걸 넣으면 또 가격은 더 저렴하게는 되지만 동시에 너무 또 이게 판매하는 입장에서는 너무 저렴한 티가 그가 그 실제 기계의 성능에 관계없이 너무 저렴한 느낌이 전달될까봐, 그렇죠. 그 브랜드적인 그런 걸 신경을 썼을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시마노는 너무 비싸고, 그러다 보니까 비슷한 성능대 비슷한 성능인 마이크로 시프트를 넣을 수밖에 없지 않았나, 그런 부분이 보입니다. 그래서 참 여튼 이 아쉬움들 몇 가지는 천상 제가 만약에 이걸 산다고 하면 저 같은 경우에는 뭐 굳이 뭐 몇 군데 없어요. 아까 말씀드린 어차피 이거 뭐 카본으로 바꾸고 많은 돈이 들어가지 않을 거예요. 여기도 카본으로 바꾸고 그 외에 액세서리 뭐 개인적으로 바꾸면 될 거고요. 뭐 안장이나 뭐 원래 손잡이는 자기 취향이 있을 거고요, 다들. 뭐 그런 정도밖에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구동계는 별로 상관이 없겠죠. 여튼 이게 참 개인적으로 리뷰하기 전에 정리가 안 되는 제품이었었어요. 이게 분명히 좋은 제품인데 제 개인적인 아쉬움도 많고 아무래도 그런 부분이 있다 보니까 나온 것 자체가 고마운 제품이다 보니까 칭찬 일색으로 참 리뷰를 제 개인적으로 하고 싶은 그런 제품인데 뭐 그렇죠. 제가 느끼는 거 위주로 원래 그대로 말하는 성격이다 보니까 이런 리뷰가 돼버렸습니다. 그러니까 여튼 뭐 이런 게 나올 거라고 예상도 못했던 제품이고 나온 거 자체가 고맙고, 반복적으로 얘기하지만 이게 진짜 잘 돼서 아까 얘기했던 진짜 이게 완전 그냥 완전화된 정말 아쉬움이 하나도 없는 고급화된, 왜냐면 이게 부담스럽거든요. 회사 입장에서 그럴 거예요. 턴이나 다운도 아니고 그런 대형 메이커가 아닌 이상. 그래서 이게 인기가 수요가 그 제작자 입장에서도 명확화가 돼서 정말 그 턴에 뭐 X11이나 다운의 막 그런 제품들처럼 고급화된 제품들처럼 그렇게 될 경우에 아무래도 가격 대비 훨씬 더 좋은 성능으로 나오거든요. 근데 보면 그래서 나중에 정말 아쉬움 거 없이 막 카본으로 뭐 나머지 부속 부분 불 도배되고 구석구석 하나도 아쉬움 없는 그런 제품이 나오는 그런 그런 현실이 과연 올까? 하여간 기대가 됩니다. 어쨌든 지금 200만원에 200만원 가까이 되는 다운식 자전거가 한국에서 나온 거예요. 이 자체가 되게 자전거 애호가로서는 뜻깊은 일입니다. 그러니까 메디슨의 그 델타가 고급화가 돼서 나왔었잖아요. 엄밀히 따지면 그게 그 최초라고 봐야 되는데 거의 아닌가요? 크리우스까지 따져야 할까요? 제가 기억하는 걸로는 예, 크리우스는 약간 애매한 부분이 있고 하여간 그렇습니다. 그 무슨 말인지 아실 거예요. 자전거 그 미벨러들은. 그래서 메디슨 델타에 이어서 지금 비올 시리즈가 지금 이렇게 고급화가 돼서 나오는데 이 뭔가 중간 벽이 깨지는 상황이 아직은 안 나왔거든요. 그러니까 뭐 한 200만 원 넘는 막 다운식 자전거. 그래서 심하게는 다운이나 턴이랑 경쟁까지 할 수 있으면 좋지 않을까 하는 지금으로서는 환상같이 느껴지는 그런 바람이 있을 거예요. 저뿐만 아니라 누구나. 그런 측면의 얘기입니다. 하여간 앞으로가 기대됩니다. 잘 되길 바라고요. 진짜 기가 막히게 나갑니다.